객체인식을 통한 스마트 쇼핑 Self Go 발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HIGH five 팀이고요. 컴퓨터소프트웨어공학과 다섯 명의 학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저는 발표를 맡은 조장 장성원이라고 합니다. 발표 목차로는 프로젝트 개요, 프로젝트 배경 및 목표, 시장 조사 및 분석, 프로젝트 설계 및 계획, 프로젝트 개발 및 구현, 프로젝트 결과 및 성과 순으로 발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프로젝트 개요입니다. 저희 HIGH five 팀에서 개발한 프로젝트는 객체인식을 통한 스마트 쇼핑카트 Self Go이고요. 네, 여기 사진을 보시면 쇼핑카트에 태블릿을 설치해서 여러 기능을 탑재하여 이제 최적의 쇼핑 환경을 만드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어, 저희가 Self Go로 이름을 정한 이유는 이제 고객이 쇼핑을 시작함과 동시에 끝낼 때까지 누구에게 도움을 받지 않, 않고 스스로 쇼핑을 좀 편리하게 끝낼 수 있도록 제공한다는 의미에서 Self Go로 했고요. 간단한 사용 방법으로는 이제 물품이나 매장 구조를 위치 파악을 하고 이제 태블릿 카메라로 상품을 인식을 한 다음 가상 장바구니에 그 상품들이 담기면 가상 장바구니를 통해 결제하는 방식입니다. 이게 로고고요. 두 번째로는 프로젝트 배경 및 목표입니다. 어, 요즘 대형마트에 가면은 셀프 계산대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네, 상품 바코드를 일일이 찍어야, 찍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고 이제 직원 대신 고객이 노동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낮은 질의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고요. 두 번째로는 긴 대기 시간입니다. 계산대 줄이 길어짐에 따라 대기 행렬도, 네, 대기 행렬이 길고 줄 서 계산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줄을 서서 오래 대기하는 불편, 불편함이 있고 이제 주말이나 공휴일에 대부분 장을 보러 가기 때문에 그때는 좀 더 복잡하고 더 길어진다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셀프 계산대 이용의 어려움인데요. 어, 좀 연령이 높으시거나 아니면은 너무 어린 아이이거나 하는 그런 고객층들은 이 셀프 계산대 조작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불편함 또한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불편함을 정리해보자면 물품을 하나하나 일일이 스캔해야 되고 줄을 오랜 시간 서서 대기해야 하고 그리고 조작이 어려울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상품을 찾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넓은 매장에서. 그 다음에 지금 장바구니에 많은 물품들이 담겼을 때 이 물품들을 모두 담긴 금액을 파악하기 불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쇼핑을 할 때 가장 필요로 하고 절대 빠질 수 없는 것이 무엇일까 생각을 했을 때 이 쇼핑카트는 쇼핑을 할 때 꼭 필수적인 게, 필수적이기 때문에 이 쇼핑카트를 토대로 저희가 Self Go라는 솔루션을 네, 개발해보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Self Go의 주요 기능으로는 이 물품과 매장 내 구조 위치 파악, 그리고 이미지 스캔으로, 네, 객체 인식이죠. 이미지 스캔으로 간편한 조작, 바코드를 일일이 찍지 않아도 되는, 그리고 이제 가상 장바구니를 통한 결제 금액 확인과 바로 결제가 있습니다. 신속한 결제. 네, 그래서 소요 시간을 감소시키는 것과 효율성과 편리성을 향상시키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네, 세 번째로는 시장 조사 및 분석입니다. 아마존 고라는 이 스마트 카트 유사 시스템을 들고 와봤는데요. 저희 Self Go와 비교하였을 때 차별, 차별성을 말씀드리자면, 먼저 아마존 고는 전용 매장에만 제한적으로 운영이 됩니다. 하지만 Self Go는 인프라가 필요 없기 때문에 모든 매장에 범용적으로 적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인프라가 필요하기 때문에 구조 재설계가 필요하고, 제 기존 매장, Self Go는 기존 매장 구조에 쉽게 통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돈이 많이 들고요. Self Go는 비교적 저렴합니다. 네. 그리고 대형 매장과 체인점에만 좀 제한적으로 사용하는 면이 있고요. 하지만 Self Go는 작은 규모의 매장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확장과 확장에 좀 많은 시간과 비용이 소요되고요. Self Go는 빠른 확장 및 개선, 개선, 가- 개성이, 개선이 가능합니다. 네, 적용 대상으로는 대형마트를 이용하는 고객의 시간 효율을, 쇼핑 시간 효율을 높일 수 있고, 그리고 셀프 계산대 조작이 어려운 고객의 간단한 이용 방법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마트에 이제 고객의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번째로 프로젝트 설계 및 계획인데요. 네, 저희가 Self Go의 시스템 구성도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여기서 이거는 네, 태블릿이 달린 쇼핑카트가 있고 유아이 사용자 인터페이스라고 저희가 태블릿에서 사용자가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디자인하는 프로그램이고, 프로그램이라기보다 언어고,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데이터를 저장하는 저장소입니다. 그리고 YOLO 브이파이브라고 이게 객체 인식을 하는 이 에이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서버로 적혀 있는 이 노드 제이에스는 그냥 이러한 여러 프로그램들을 좀 연동해서 조화롭게 쓸 수 있게 접착제 같은 네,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구현하게 될 매장 설계도인데요. 아무래도 대형마트를 실제 크기로 구현해보기는 좀 어렵기 때문에 많이 축소하였습니다. 그래서 진열대, 뭐 쇼핑카트, 출입문, 계산대, 화장실 네, 이렇게 구현해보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로 프로젝트 개발 및 구현이고요. 첫 번째로 YOLO 브이파이브입니다. YOLO 브이파이브는 이제 객체인식 딥러닝 에이아이인데 이제 이 에이아이의 이 에이아이를 통해 객체를 인식하기 위해서는 이 dataset을 labeling해서 이 YOLO의 YOLO 브이파이브 프로그램의 모델로 학습을 해야 하고요. 이제 저희는 학습을 할 때 구글 Colab의 씨피유를 이용해서 객체인식 모델을 학습하였습니다. 이렇게 학습이 된 객체인식 파일은 파일을 통해서 이렇게 프로그램을 실행했을 때 캠에 코카콜라가 나왔을 때 코카콜라라고 지금 인식하는 중이고요. 이게 코카콜라 인식된 거고 이게 옆에 퍼센테이지입니다. 팔십육 퍼센트 정도 일치한다고 나와 있네요. 네, 이렇게 객체인식을 YOLO 브이파이브를 통해 구현을 해보았습니다. 두 번째로는 마이에스큐엘이라고 이거는 데이터를 저장하는 저장소 같은 건데 이제 가상 장바구니는 상품 정보를 이렇게 테이블 형식으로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고 이렇게 좀 많은 정보들이 필요한데 이런 많은 정보들을 뭉텅이로 갖고 있기보다는 이렇게 좀 구조화하여 효율적으로 데이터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노드 제이에스입니다. 네, 이것은 이제 각각의 고객의 정보를 저장할 수 있게 서버를 구축했고요. 그래서 이제 사용자 로그인으로 로그인을 할 때 이제 각 고객마다 이메일로 로그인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저희 첫 번째 화면인데 Self Go를 사용하는 여기 이메일을 입력하세요 칸에 이메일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쇼핑 시작을 누르면은 저희 이메일로 된 서버로 이렇게 연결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로그인한 이메일로 이 결제 내역을 전송할 수 있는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노드 제이에스를 통해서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데이터베이스와 데이터 저장소죠. 데이터베이스와 웹, 그리고 객체인식 프로그램을 이렇게 연동하여서 다 같이 한 번에 프로그램을 쓸 수 있게 서버를 구축하는 네, 그런 역할을 합니다. 한번 쉽게 설명을 하자면 이 웹에 지금 카메라 캠이 스트리밍 되고 있는데 이 웹에 있는 카메라 스트리밍에 이제 YOLO 프로그램을 연동을 해서 이 캠을 통해 상품을 인식하고 이 상품을 인식했을 때 여기 옆에 나오는 이런 상품의 정보들을 이 데이터베이스, 데이터 저장소에 저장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네, 그렇게 연동을 할 수 있고요. 네 번째로는 유아이 설계인데 사용자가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기 편하게 하도록 저희가 디자인하고 설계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메뉴 선택을 할 수 있는 탭이 있고요. 객체인식과 가상 장바구니가 있는 장바구니 페이지, 그리고 물건과 매장 구조를 파악할 수 있는 이 매장 안내 페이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상 장바구니인데 이렇게 상품 인식을 통해 이 상품들의 정보가 이렇게 하나하나씩 들어온 다음에 개수를 조정할 수 있게 해놨고 여기 가격과 상품의 전체 개수 그리고 전체 금액까지 볼 수 있게 설계해 놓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상품 및 매장 구조를 파악할 수 있도록 이제 매장 아키텍처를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것 또한 매장 안내 페이지에 볼 수 있게, 네, 그렇게 구현해 놓았습니다. 아까 앞에서 보- 보여드린 설계도, 아, 설계, 매장 설계를 토대로 저희가 매장 아키텍처 구조를 이렇게 이미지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여섯 번째로 프로젝트 결과 및 성과입니다. 네, 앞에서 말씀드린 이 Self Go의 기능을 실제 구현 영상을 통해 한번 알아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삑! 쇼핑 한번 해볼까? 어? 화장실 급한데? 여기서 화장실을 못 찾겠네. 아, 화장실이 어디 있더라? 아, 이 셀프고에 매장 안내 기능이 있었는데 한번 찾아봐야겠다. 아, 저기 있었네. 아, 목마른데? 아, 콜라 먹고 싶네. 아, 콜라가 어딨어? 아, 매장이 너무 넓은데? 아, 진라면 어디 있지? 진라면 먹고 싶은데 이렇게 돌아도 진라면이 안 보이네. 아, 맞다. 셀프고에 매장 안내도 기능이 있었지. 여기서 찾아보면 되겠다. 아, 저기 있었네. 삑, 삑. 아, 바코드가 어디 있는 거야? 안 그래도 마우스 귀찮은데. 셀프고는 상품 인식 기능이 있었지. 장바구니에 저장됐네. 아, 되게 간편하네.
어, 오늘따라 줄이 왜 이렇게 긴데? 아, 안 그래도 집 가서 빨리 쉬고 싶은데. 아, 이 금 같은 시간 어떡하노? Self Go는 대기줄 없이 즉석으로 간편하게 결제하고 나갈 수 있지. 띠.
방금 시청하신 구현 동영상을 통해서도 알 수 있는 Self Go를 통한 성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매장 아키텍처 활용입니다. 네, 상품 탐색 시간을 감소시키고 그로 인해서 쇼핑 동선 효율을 증가시킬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객체인식 시스템을 활용하여서 이제 미리미리 장바구니에 바로바로 담을 수 있고 그로 인해서 바코드 인식의 불편함을 개선하였고 계산대에서 대기하는 시간 또한 감소시킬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개인 회원 시스템을 활용하여서 고객별로 정보를 관리하였고 이제 개인 이메일로 결제 내역 등 이런 정보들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번째로 가상 장바구니를 활용하여서 이제 현재 담긴 물품의 총 금액을 미리미리 확인할 수 있었고 이제 계산대에서 대기 없이 가상 장바구니에 미리 담긴 물품 정보들을 통해 바로 결제를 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이것으로 이제 Self Go에 대한 설명은 모두 마쳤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질의사항이 있다면은 궁금한 점이나 이런 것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HIGH five 팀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